질의 원리를 대해서 알아보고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작은 힘으로 큰 힘을 이라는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A4 용지를 이용해서 4번 정도 접어줍니다. 접는 방법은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간격이 약 한 3cm 정도 하도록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가운데에 나무 막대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나무 막대를 넣고 그 다음에 양쪽 부분과 옆면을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튼튼하게 고정해 줍니다. 나무 막대가 나오지 않도록, 나무 막대는 종이 지지대가 조금 더 튼튼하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꺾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넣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양쪽 부분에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꼼꼼하게 고정이 되었다면 양면 테이프를 3등분 정도 합니다. 이렇게 3등분 한 후에 5개를 이용해서 우선은 맨 처음에 가운데 부분에 먼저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 떼지 마시고 우선 한쪽 부분만, 자, 양쪽에 너무 끝부분까지 가지 마시고 이렇게 양쪽에 한 2cm, 3cm 정도 여유를 남겨둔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 대략적으로 5군데 정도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 유리구슬을 준비하세요. 유리구슬과 털실을 이용해서 털실에 유리구슬을 고정해 주시는데 방법은 자꾸 빠질 수가 있으니까 우선은 먼저 한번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끝부분에 털실을 한 번 더 접어서 반대로 붙인 다음에 한 번 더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하는 이유는 나중에 구슬을 떨어뜨릴 때 높이를 같이 같게 해서 같은 힘으로 힘을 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털실을 붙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드락 모형을 끼운 다음에 빨대를 구멍에 맞춰서 끼우고요. 그 다음에는 꼬치막대를 끼워줍니다. 받침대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한쪽 부분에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 부분을 넣고 붙여서 받침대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한쪽 부분에는 아까 붙였던 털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이와 같이 한번 붙이고 구슬에 붙였던 방법과 마찬가지로 한번 접어서 고정해 줍니다. 끝에 부분을 고정해주고 반대쪽 부분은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에 객담을 올려놓고 객담 안쪽에 뚜껑을 열어줍니다. 자, 이와 같이 이 이제 모형을 갖다가 책상 끝부분에다가 고정을 하고요. 똑같이 구슬을 위에서 떨어뜨렸을 때 이 안에 고무찰흙을 넣게 됩니다. 고무찰흙을 공 모양으로 만들어서 3등분 한 다음에 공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자, 끝부분에서 구슬을 떨어뜨렸을 때, 자, 이 모형을 양면 테이프로 고정한 후에 책상 끝에 고정한 후에 구슬을 떨어뜨렸을 때, 자, 지금 가운데에 이 지금 받침점이 있고, 그러면 이 점은 힘점이 되겠지요. 그리고 작용점이 될 겁니다. 똑같이 떨어뜨렸을 때 이 거리와 그 다음에 좀 더 힘점에 가까운 맨 끝부분에 있던 이 부분과 가져갔을 때에 날아가는 고무찰흙의 거리와 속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또한 또 이번에는 받침점이 물체에 가깝게 해서 비교해 떨어뜨려 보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는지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 안에 고무찰흙을 넣은 다음에 떨어뜨려 보면 지금 받침점의 거리에서는 봤을 때 지금 떨어뜨려 보면 이 고무찰흙이 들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포물선을 그리면서 나갈 거 아닙니까? 그때의 이 거리와 또 가운데 있었을 때와 이번에는 힘점에 가까운 구슬 부분에 있었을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흔히 구슬 부분에 가까울수록 더 많은 힘을 대면서 이 거리와 함께 멀리 날아갈 것 같지만 사실 여러 가지 포물선의 원리라든지 또한 이 균형이 깨지면서 실질적으로 고무자락은 많이 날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가장 그래도 제대로 잘 날아가는 것은 중간 부분에 위치했을 때 함께 고무자락이 잘 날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시소의 원리뿐만 아니라 투석기처럼 물체가 날아가는 거였다면 두 번째는 여기에 있는 구슬을 넣은 다음에 손으로 눌렀을 때는 어떻게 힘이 작용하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우리가 실험 순서에는 넣지 않았지만, 자, 가운데 있었을 때와 이 받침점이 물체에 가깝게 놓고 손으로 눌렀을 때는 어떻게 했었을 때 힘이 가장 적게 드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물체에 누르는 힘점과 받침점, 그 다음에 작용점의 거리가 어떻게 달라질수록 힘이 들려지는데 더 많이 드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받침점의 거리가 점점 물체에 가까울수록 적은 힘으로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 힘에 대해서 알아보면 힘은 적게 들지언정 거리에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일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힘만 따졌을 때는 가장 물체에 가까울수록 받침점이 적은 힘으로 물체를 들어 올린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자, 별지를 준비 한번 해볼까요? 자, 세 가지 별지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만든 시소의 원리로 만들었던 일종 지뢰의 종류에 맞게 별지 부분에 가운데 부분을 뚫어서 양쪽 부분을 끼워주고요. 가운데 부분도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꽂았을 때 손잡이를 잡고 왔다 갔다 하면 일종지뢰가 어떻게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도 동그라미 안에 잘 맞춰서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움직여보면, 자, 이 부분은 지금 받침점이 되고 양쪽 부분은 한쪽은 작용점, 한쪽은 힘점이 되겠지요. 자, 그러면서 물체의 각종 지뢰가 어떻게 달라지고 어떤 받침점과 힘점과 작용점의 위치에 따라서 지뢰가 1종 지뢰, 2종 지뢰, 3종 지뢰로 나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각각의 별지에 맞게끔 꽂아본 후에 여기 옆부분에 있는 지뢰의 특징과 종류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